한국어 한 조각.
한국어 한 조각?
한국어 한 조각! 안녕하세요. 한국어 한 조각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 선생님, 오늘은 조금 어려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음, 어떤 이야기죠?
바로 취업 이야기입니다.
아, 사실 한국어를 배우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요즘은 우리 한국 사람들도 취업하는데 정말 어려움을 느끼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어, 어떻게 취업 준비를 하는지 또 뭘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요.
네, 좋아요. 선생님도 취업 준비해 보신 적 있으시죠?
어, 그럼요. 저도 대학교 졸업하고 이력서 정말 많이 써봤고 면접도 많이 보러 다녔고요. 음, 선생님은 취업 준비하실 때 뭐가 힘드셨어요?
아무래도 면접 준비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한국은 회사에서 사람을 뽑는 순서가 보통 서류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적성 검사를 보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 삼성처럼 큰 회사 이런 데에서는 이 사람의 성격, 성향이 우리 회사하고 잘 맞는지 어울리는지 보기 위해서 테스트, 시험을 봐요.
그것까지는 괜찮았어요.
음,
적성까지는 괜찮았는데, 면접이 너무 긴장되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맞아요.
또 선배들한테 들어보니까 질문들도 엄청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쵸. 질문 어렵죠. 평소에 하는 대화가 아니니까. 음, 선생님 그런 어려움이 있으셨군요.
그래도 저한테만 어려운 게 아니라 준비하는 사람들 다 똑같이 어렵다고 생각하면서 준비를 좀 했죠.
음, 아, 고생 많으셨네요.
아, 아닙니다.
오늘의 대화도 이렇게 취업을 준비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해봅니다.
외국인 유학생 제니와 그 선배가 이야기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선배, 나도 이제 슬슬 취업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은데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떤 회사든 외국어 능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어학 자격증을 따놓으면 취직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그럼 한국어 능력 시험은 육 급이 있으니까 중국어나 일본어 능력 시험을 준비해 볼까요?
준비해 놓으면 좋지. 그런데 한국어 능력 시험은 언제 본 거야? 어학 자격증은 보통 유효기간이 이 년이던데.
아, 그래요? 이 년 넘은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
그리고 요즘은 인턴 경험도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인턴십 프로그램에 지원해서 업무 능력을 키워놓으면 취직하는 데 훨씬 유리할 거야.
네, 잘 들었습니다. 제니는 지금 어떤 고민이 있어요?
제니는 이제 취업 준비를 조금씩 할까 생각하고 있는데 뭘 준비해야 될지, 뭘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선배인 민우에게 묻고 있네요. 어, 제니는 어떤 자격증이 있어요?
토픽 육 급. 와, 세상에.
와우.
한국어 능력 시험 육 급을 땄네요. 한국어 진짜 잘하겠어요.
엄청나요. 네, 대단해요. 그리고 이 어학, 언어, 언어 자격증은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몇 년이에요?
한국어든 영어든 중국어든 일본어든 보통 어학 자격증은 유효기간이 이 년이에요.
음,
이 년.
그쵸, 이 년. 또 민우 선배는 어떤 것을 미리 해- 하라고 준비하는 걸 추천했어요.
인턴십 해보라고 추천했어요.
음, 네, 좋습니다. 그럼 대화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제니와 민우가 취업 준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음, 아마 제니는 이제 막 대학교 사 학년이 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졸업 전에 어, 미리 좀 준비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런데 처음 해보는 거니까 뭘 준비해야 돼요?
음,
어떻게 해야 돼요? 몰라서 민우에게 물어봤어요.
한국에서는 보통 영어, 중국어, 일본어처럼 외국어 능력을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음.
그리고 요즘은 베트남어를 배우는 사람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요즘엔 베트남하고 무역을 많이 하니까 베트남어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뽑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일단은 어학 자격증부터 준비를 하라고 했는데 다행히 제니는
토픽은 땄어요.
네. 그런데 문제는 이 어학 자격증은 보통 한 번 따고 그것이 영원히 있는 것이 아니라 자격이 끝나는 시간이 있어요.
네, 유효기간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 년이 지나면 없어져요. 자격이 끝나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도 미리미리 유효기간을 확인하세요.
중요해요, 유효기간. 또 민우는 인턴십을 해보라고 했어요.
네, 요즘 회사에서는 아무래도 아무 경험이 없는 사람을, 그런 경험이 없는 학생보다는 그래도 회사 경험을 조금 해봐서 그 일에 대한 경험이 있는 사람을 선호하니까요.
아무래도. 음. 선생님은 인턴십 해보셨나요?
저는 인턴십까지는 아닌데 이 한국어 선생님을 준비할 때 아무래도 가르쳐본 경험이 있는 게 좋겠죠.
음. 좋죠. 음.
어, 그렇게 생각을 해서 어, 봉사활동을 한 적이 있어요.
와, 봉사활동. 멋있네요. 그 경험이 지금 도움이 많이 되고 있나요?
그럼요. 이 봉사활동이지만 학생들을 가르친 것이기 때문에 이 실제로 선생님이 된 다음에도 도움이 많이 됐어요.
와, 멋져요, 선생님.
네, 아닙니다.
아,
그럼 오늘 문법을 좀 볼까요?
네, 첫 번째 문법은 동사, 형용사, 던데요입니다.
네, 동사, 형용사, 던데요는 제가 과거에 경험하거나 알게 된 것 또는 그 느낌, 그 생각을 지금 상대방에게 전달할 때 사용해요. 그런데 이때 상대방의 기- 반응을 조금 기대하거나 아니면 조금 헉, 오!
음.
놀랐다 이럴 때 사용해요.
민우가 제니에게 어학 자격증에 대해서 말할 때 보통 유효기간이 있던데 말했어요.
음, 음. 네, 유효기간이 있어요. 있어. 이렇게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 과거에 경험을 해보니까 있어요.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끝! 이것이 아니라 제니가 이 말을 듣고 아, 어떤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기대해요. 반응을 기대해요.
아, 조금 어렵네요. 좀 더라고요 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더라고요랑 좀 비슷하죠. 저의 과거 경험, 그 제 느낌을 전달해요. 그런데 던데요는 유효기간이 있으니까 확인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제니의 반응, 리액션을 기대하고 있어요.
아, 우리 예전에 배웠던 은데요, 는데요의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좀 대답 좀 해주면 안 돼요?
음, 음. 음, 음, 음.
이렇게 말하는.
그냥 내가 경험해서 알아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뒤에 어?
음.
뭐 좀 해봐. 어? 얘 이야기 좀 해봐. 이렇게 할 때 느낌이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한번 연습해 볼게요. 어, 선생님, 주말에 영화 보셨다면서요? 어땠어요?
아, 배우들이 연기를 진짜 잘하던데요.
아, 그럼 저도 보러 가야겠네요.
네, 보러 가세요.
음. 이렇게 선생님 말을 듣고 제가 어떤 반응을 해야 되는 거죠. 만약에 선생님이 잘하던데요 말했는데 제가 이렇게 아무 반응도 안 하면 좀 어색해져요. 왜냐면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어요.
어, 대화하고 싶은데 대답을 안 해주면 마음이 아파요.
음, 음. 네. 네, 대화를 계속 하자는 거예요.
자, 좋아요. 그럼 선생님, 저희 삼 년 전에 강릉에 놀러 갔을 때 갔던 식당에 다시 가고 싶은데 아직도 거기 할까요?
아, 거기 얼마 전에 문 닫았던데요.
음. <gasps> 왜요, 왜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머, 세상에.
이유는 뭐.
음. 이렇게 던데요는 과거의 경험이나 알게 된 것에 대해서 전달하면서 어머나 놀랐어 또는 이 사람의 반응, 리액션을 기대할 때 사용해요.
네, 두 번째 문법입니다.
동사 아어 놓다 두다입니다.
네, 아어 놓다, 아어 두다는 앞에 동사를 하고 그 상태, 그 결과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을 말해요.
음. 네, 아까 민우가 제니에게 자격증을 따놓으면 도움이 될 거야. 미리 준비해 놓는 것이 좋아 라고 말했어요.
네, 자격증을 땄어요. 그 상태를, 그 결과를 계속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자격증을 준비했어요. 면접 볼 때까지 그것을 준비한 것을 계속 가지고 있어요.
음. 아, 미리 준비를 했다. 그것이 완전히 끝나서 완료됐어요. 끝났어요. 준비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가 지금까지 계속 있어요.
여기 있어요. 네.
어.
연습해 볼게요. 선생님, 날씨가 좀 추운데 창문을 좀 닫을까요?
음. 네, 창문을 닫아 놓읍시다. 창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계속 닫아 있어요.
계속.
음.
선생님, 저희가 자주 가는 그 한식당 전화번호 아세요?
음.
오늘 거기 가고 싶은데.
제가 예전에 휴대폰에 저장해 놓았어요. 음, 지금도 있어요. 저장되어 있어요. 휴대폰에 저장해 놓았어요.
네. 어, 선생님, 회사에 지원하기 전에 뭘 해두면 좋을까요?
음. 그 회사의 지원 자격을 미리 조사해 두면 좋겠죠. 미리 준비해 두세요.
네. 이렇게 아어 놓다는 아어 두다 라고 써도 괜찮아요.
선생님, 그러면 연필을 책상 위에 놓다 상태가 계속 지속될 때는 어떻게 사용해요? 놓다, 놓아. <laughs> 놓아 놓다? 이렇게 두 번 사용하나요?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어, 아니에요.
음.
이 놓다 동사는 스페셜.
음. 음.
놓다는 아어 놓다 두다를 쓰려고 하면 놓아 놓다가 아니라 놓아 두다만 사용해요.
음. 음.
또 여기는 스페이스가 없어요.
어.
놓아 두다 같이, 같이 써야 돼요.
어, 띄어쓰기 없이 같이 놓아두다. 어, 좋아요. 선생님, 제가 여기다 펜을 놓아둘게요. 필요하시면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배운 문법과 어휘를 생각하면서
대화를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네, 그리고 대화를 듣고 저희가 또 정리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끝까지 들어보세요.
선배, 나도 이제 슬슬 취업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은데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떤 회사든 외국어 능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어학 자격증을 따놓으면 취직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그럼 한국어 능력 시험은 육 급이 있으니까 중국어나 일본어 능력 시험을 준비해 볼까요?
준비해 놓으면 좋지. 그런데 한국어 능력 시험은 언제 본 거야? 어학 자격증은 보통 유효기간이 이 년이던데.
아, 그래요? 이 년 넘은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
그리고 요즘은 인턴 경험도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인턴십 프로그램에 지원해서 업무 능력을 키워놓으면 취직하는 데 훨씬 유리할 거야.
네, 오늘은 취업 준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도 취업 준비를 한 적이 있어요? 어떤 준비를 했어요?
네, 또 무엇을 준비해두면 좋을까요? 어학 자격증을 따놓는 것, 또 지원할 때 필요한 서류를 미리 받아둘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은 학생들이 모여서 스터디 그룹이라는 것도 하던데요.
네, 어, 그러고 보니까 저도 대학생 때 그런 스터디 그룹을 해본 적이 있네요.
어, 음,
그 비슷한 것을 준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같이 준비하고 도와주는 그룹이에요.
음. 같이 공부도 하고 면접도 같이 연습하고 그런 스터디 그룹 좋습니다.
네.
여러분도 혼자 준비하는 것은 아무래도 힘드니까 친구들과 함께 준비해 보세요.
네. 그럼 영상 아래에 주요 표현과 어휘가 정리되어 있으니까 같이 보면서 공부해 보세요.
그럼 여기서 인사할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